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주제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인데 신약성경 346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네, 이 시간도 잘 오셨습니다. 예, 오전에 계신 분들 그대로 <laughs> 잘 오시는데, 예. 오후 시간에는 지난주도 광고한 것처럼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 또 교리의 내용들을 1차적으로 한번 쭉 읽고 살핀 다음에 뒤쪽에서 자리를 옮겨서 서로 문제를 풀면서 이해를 잘 하고 있는지 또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교제하며 또 소그룹으로 모여서 모임을 갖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교리의 필요성, 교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어떻게 작성되게 됐는지 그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장의 1절, 한 절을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나 신약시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편으로 말씀하시던 그 방편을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기록된 문서인 성경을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내용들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 기록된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라는 내용과 어떤 것은 아닌가 이 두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절만 할 테니까 너무 이렇게 빨리빨리 나갈 수도 있는데 두 절씩 하면서 우리 또 서로 나누고 말씀 안에서 또 서로 고민하고 생각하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2절과 3절이 있는데 2절 내용이 그 노란색 그 칸막이 안에 있습니다. 노란색 내용들 함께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경 혹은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라는 이름 아래에 신구약의 모든 서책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것은 다음과 같다. 1. 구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신약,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1, 2, 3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하나님의 감동으로 주어진 이 모든 책들은 신앙과 생활의 법칙이다. 예. 이렇게 쭉 길게 목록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이 목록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한 말씀은 이 66권, 이 66권의 내용들이고 이것을 통해서 신앙과 생활의 법칙을 삼는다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 신약 총 몇 권이죠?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 그래서 39, 27 하면 외우기 쉽다고 그랬습니다. 39권과 27권, 총 66권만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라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 밝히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어떤 근거에서 나왔는가를 살펴보기 전에 <clears throat> 이 66권이 어떻게 묶여져 있는지를 알면 여러분들이 성경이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를 좀 이해하기 쉽습니다. 옆에 보면 성경의 구조가 있죠. 성경의 구조가 있어가지고 로켓 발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 39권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몇 부분이요? 예, 네 부분. 첫 번째 부분은 여러분들 그 교안에 보면 슬래시가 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슬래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가지 책을 뭐라고 할까요? 예, 모세가 기록됐다 해서 모세오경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이 모세오경이라고 하고 다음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여기까지를 뭐라고 할까요?
예, 역사도. 이른바 역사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이다 해서 분류상으로 쉽게 분류하기 위해서 역사서라고 이렇게 분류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와 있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렇게 슬래시가 딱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요 부분을 뭐라고 할까요? 예, 시가서라고 됩니다. 시가서. 그리고 이사야, 예레미야 쭉 해서 말라기까지 이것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선지서라고 합니다. 예, 선지서인데 근데 그거 보니까 다니엘에서 한번 쫙 끊겨 있죠. 여기 왜 끊겨 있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예, 기록이 많이 되어 있다라고 해서 다니엘까지는 그 분량이 선지자가 큰 일을 했다라기보다는 분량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서 대선지서, 그리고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는 분량이 남겨 있는 분량이 작아요. 그래서 작은 분량의 선지서다 해서 소선지서라고 이렇게 불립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이 시간대별로 기록된 것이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형식에 따라 묶여 있는 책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모세 오경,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 책이 구약 성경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마찬가지로 신약 성경도 시대별로 이렇게 묶여있는 책이 아니에요. 복음서가 맨 처음 기록되고 요한계시록이 맨 마지막에 기록됐다. 이렇게 순서대로 기록된 책은 아니고 이것도 구조상, 분류상으로 묶어놓은 그런 책입니다. 신약 성경은 어떤 식으로 나뉘어져 있냐? 이것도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복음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4복음서가 있고 그 다음에 역사서가 있습니다. 역사서는 어떤 거죠? 신약의 역사서? 예, 사도행전. 사도행전만 사도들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역사를 담은 그런 책입니다. 그 책이 역사서이고 사도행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쭉 서자가 붙은 책이 나와요. 요한계시록 전까지 서자가 붙은 책, 요것은 뭐죠? 서신서. 예, 서자가 붙은 거는 편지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부터 고린도전서 쭉 이어져서 유다서까지는 편지글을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역사서 다음, 역사서인 사도행전 다음에 서신서가 쭉 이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서신서도 중간에 한번 딱 끊깁니다. 로마서부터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다음 히브리서에서 한번 딱 끊어놨어요. 히브리서까지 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아시는데 말씀하시기가 부끄러워서 <laughs> 그러지 말고, 여기는 그 바울서신입니다. 바울서신. 그리고 나머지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여기는 수신, 그러니까 보내는 사람의 이름으로 책이 지어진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기록한 거고, 베드로 전후서는 베드로가 쓴 것이고, 요한 1, 2, 3서는 요한이 쓴 거고, 유다서는 유다가 기록한 것입니다. 반면에 바울서신은 받는 사람이 그 책의 이름이 됩니다. 로마서는 로마 사람들이 받는 사람이고요. 고린도전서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또 갈라디아서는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에 보낸 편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구조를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신구약 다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구조별로 그 내용의 분류에 따라 묶어놓은 책이다. <clears throat> 구약은 이렇게 모세오경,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순으로 이렇게 내용별로 분류해서 묶어놓은 거고, 신약도 네 부분으로 복음서 다음에 역사서인 사도행전, 그리고 서신서, 그리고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묵시록, 이런 묵시의 문학을 가진 그 내용이 맨 마지막에 붙어있다. 그래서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모세오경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마지막 요한이 기록한 그 글까지는 약 1500년이라는 그런 먼, 아주 긴 그런 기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의 통일성, 오실 예수님이 어떻게 예언됐는지, 그리고 그 오신 예수님이 어떻게 사역을 하시고 어떻게 오실 것인지에 대한 그 통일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는 내용인데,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을 감동시켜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록하게 하였고, 그 기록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 그리고 생활하는데 법칙이 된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여러 번 성경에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가 아까 처음에 읽었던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모든 성경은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라고 하면서 신앙과 생활을 하는데 법칙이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조금 찾아볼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이 있는데, 누가복음 19장 29절과 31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6장 29절에서 31절.
신약성경 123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고요. 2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31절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건 <clears throat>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인데요. 부자가 지옥에서 나를 다시 살려주어서 지옥과 천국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할 때 그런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가 있으니 네가 다시 부활해서 그들에게 갈 필요가 없다. 다시 살아나서 자녀들에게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밝히는 부분입니다. 그때 그 아브라함이 하는 말은 모세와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있다. 살아있는 사람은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라고 했는데 실제 모세가 살아있고 선지자들이 살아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 모세와 선지자들이 남긴 글, 남긴 교훈이 있다라는 뜻으로 모세와 선지자들은 구약 성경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 그들에게 있지 않느냐, 성경을 통해 기록된 교훈들이 있지 않느냐, 그것들이 그들에게 있은즉 네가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서 천국과 지옥을 대해서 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지라도 성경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는다. 다시 부활해서 말해도 믿지 않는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믿을 사람들은 믿기로 작정된 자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권함을 받고 천국과 지옥을 알 뿐만 아니라 구원 얻는 방법도 알 수 있다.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우리의 신앙과 또 생활하는 방법을 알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 지난번에도 찾아봤는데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 말씀 맨 끝에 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이죠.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 말씀. 예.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 말씀. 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부분인데, 예언의 말씀이 있을진데 이 말씀 외에 또 다른 것을 또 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앞에서 말했던 재앙들을 그들에게 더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 위에 더 추가하지 마라. 또 한 가지, 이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이 말씀이 주어졌을진데 그 말씀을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께서 그 생명나무와 빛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겠다. 생명책에서 지우시겠다. 천국에 가지 못하겠다라고 강조하면서 그 말씀을 빼지 말라. 더하지도 말고 빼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성경 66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들어서 내가 필요한 말씀만 골라서 읽는 것이 아니라 전체 말씀을 존중하여서 말씀이 나아가는 데까지 나아가고 또 기록된 대로 계속적으로 읽고 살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힘써 찾아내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 노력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비슷한 표현인데 3절을 보면, 제3절을 보면 이런 또 신앙 고백서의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함께 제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통 외경으로 불리는 책들은 하나님의 감동에 의한 것도 아니고 정경의 부분에 속하지도 않는다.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어떤 권위도 갖지 못하며 다른 사람의 작품보다 더 인정받거나 사용되지 않는다. 아멘. 예, 외경이라는 불린 책이 있는데 혹시 들어보신 분 있으신가요? 외경 또 위경. 이른바 개혁교회 또는 개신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성경, 정경이라는 표현을 듣는데 외경과 위경이 있어요. 특히 성당 카톨릭에서는 이 외경을 성경책 안에 같이 두고 읽고 또 같이 보는 것을 보는데 개신교 안에서는 외경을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경과 위경 있는데 일단 옆에 기록된 것을 기록해놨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신구약 성경이 기록되기 전에, 그러니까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있는데 그 사이 중간 시대에 여러 문서들이 있습니다. 종교와 또 삶에 대한 다양한 사람들이 여러 가지 것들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으로 종합하는 가운데 70인경에는 그 내용 중에 어떤 것들을 포함시켜 놨어요.
그런데 히브리 성경, 히브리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의 성경책에는 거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70인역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히브리 성경에는 이것은 정경 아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니다 라고 생각된 것은 빠지게 됩니다. 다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70인역에 포함된 그 내용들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공동 번역한 것에 따라서 이 카톨릭에서는 이 외경이 성경책 안에 포함되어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믿는 개신교 안에서는 이것이 정경이라는 증거들이 부족하다라고 고백하기 때문에 다시 뺐습니다. 그래서 66권, 앞에서 말하고 있는 66권만 정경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 외경뿐만 아니라 위경이라는 것도 있어요. 위경. 외경과 위경. 어떤 차이가 있는가? 위경은 뭐냐면 똑같이 그 중간기 시대, 구약과 또 신약이 쓰여진 그 중간 시대에 다양한 문서들이 있었는데, 종교적인 문서도 있었는데, 이것들은 아예 신앙에 도움이 되지도 않고 또 정말 성경이라고 표현하기 못한 그런 잘못된 경전들이 있는 것이죠. 그것은 아예 70인역에도 포함되지가 않고 또 그냥 성경의 내용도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경전으로 포함되지 않는다 해서 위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위경들에는 옆에 메모란에 기록된 것처럼 에녹서, 오벨서, 솔로몬 시편, 모세 승천기, 12족장 유언서 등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라고 증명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66권 자체는 정경으로 받아들일 때 모든 사람들이 성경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다양한 증거들 때문에 정경으로 받아들여지고, 그렇지 않은 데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정경으로 거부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크게 네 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그 내용들이 히브리 성경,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그 히브리어로 기록된 그 성경에 포함된 적이 있는가 없는가를 먼저 따지고요. 포함된 일이 없다라는 것들은 좀 의심스러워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아까 예수님도 그렇고 또 사도들도 그렇고 구약 성경들을 다양하게 이용하여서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외경, 위경은 살펴볼 거리도 많이 없고 성경에 포함됐던 외경조차 그리스도나 사도들에게 인용되지 않았다는 것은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 맞는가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인용된 일이 없을 때는 조금 더 거리감 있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초대 교부들이, 초대 교회의 여러 목사님들, 권위 있는 목사님들이 정경을 가지고 했을 때 그 목록들이 있는데 그 목록에도 오른 적이 없다.
초대 교부의 그 정경으로 믿는 사람들 그래도 이런 외경들은 포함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정경으로 포함되는 데는 조심스럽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인데 내적 증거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되 라는 또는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이런 것들을 보여주셨다라는 내적 증거들이 다양하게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외경이나 위경들 이런 것들 안에서는 자기가 영감받았다라는 언급이 나타나지 않고 유치한 우화나 전체 성경과는 다른 내용들을 교훈하고 있는 그런 것을 볼 때, 아, 이것은 전체 성경하고 맞지 않는다. 그리고 영감받았다는 확실한 증거도 없고 또 히브리 성경이나 초대 교부들의 정경 목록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고 예수님이나 사도들도 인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정경으로 받아들이기는 어렵다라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 66권만 자증적인 원리에 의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내용들로 담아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기까지 질문할 것 있으시면, 혹시 궁금한 것이나, 네, 자리를 옮겨서 문제를 풀면서 이해를 위한 질문과 적용을 위한 질문을 나누면서 또 궁금한 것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고 첫 번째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2절과 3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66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속에서 모든 것을 담고 있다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하나님 말씀을 떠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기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소그룹 모임까지도 함께해 주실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